개한테 통조림을 처음 먹여보는. 아픈 개들이나 나이 든 개들을 집에 데리고 가다 보니까 결국엔 쫓겨나더라고요. 자, 물을 타주는 이유는 하얀이가 조금 급하게 먹는 성격, 성향이 있더라고요. 저번에 돼지고기를 주니까. 그래가지고 이리 와, 먹어봐. 네가 좋아하는 거야. 자, 옳지, 옳지. 됐어? 먹어. 참, 입이 고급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까지 개를 기르면서 고등학생 이후로 캔을 처음 사봤어요. 처음 사니까 뭐 종류도 엄청 많고 하길래 아, 유기견 한 마리를 이렇게 구조를 했는데 기호성 가장 좋은 게 뭐가 있냐 그러니까 뭐 캔 몇 가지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박스로 파는 거 있냐 그러니까 박스로 팔진 않는다 그래가지고 진열되어 있는 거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달라고 했습니다. 다 달라 그랬고 들어오는 대로 또 연락을 달라 그랬거든요. 원래 이게 임신인지 아닌지는 아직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상충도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일단은 원래 어디 아프지 않고 임신 상태가 아니라고 하면은 이런 버릇을 좀 고칠 텐데, 일단 지금은 그 버릇 같은 거 고치는 것보다는 잘 먹는 게 우선이라서 이렇게 또 수발을 듭니다. 아유, 한 그릇 뚝딱 비우네요. 아, 근데 제가 원래 이런 걸 안 하는데 <laughs> 아, 영상 같은 것도 원래 안 찍고 이게 임시보호를 하다 보니까 다들 궁금해 하셔서 이런 걸 또 하게 되네요. 자, 이제 그만 끊을게요.